세 달 걸린 만화인데 봐줘요. 마지막까지 완벽하게 즐겨서. 뭔데 세 달이나 걸렸다고 하는 거지? 개발 완료 3월 18일, 업데이트 날짜 3월 22일밖에 안 걸렸잖아. 1화부터 마지막까지 세 달이 걸렸다는 거겠죠? 얼마나 퀄리티가 높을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세요. 현실의 충동 1화. 보자 보자 보자. 생각보다 많은 등장인물이 등장합니다. 히로, 쭌, 소마터, 드래곤, 노루, 가마, 적도, <laughs> 적도 도적, 류마. 여러분들 세 달이나 걸려가지고 퀄리티가 엄청납니다. 일단 보도록 하죠. 야, 일어났다. 이제 학교에 가야지. 반가워 정로야. 그래, 빨리 학교나 가자. 입양 학교에 다니고 있나봐. 야, 빨리빨리 뛰어. 너가 늦게 나왔잖아. 아, 지각이다. 아, 힘들어 죽겠네. <laughs> 아직 선생님 안 왔지? 무덤카드에다 독마법이라니. 어떠냐 내 대기. 아, 나 브롤스타 파워리그 랭커 가능인데 떨어졌네. 선생님 왔다. 다 자리에 앉아. 선생님 이거 말 안 들으면 큰일 나게 생겼어. 여러분들 진짜 찍소리도 못할 겁니다. 각 잡힌 거 보소. 조회는 여기까지만 하고 쉬는 시간 가져라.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 게임 나오는 거 알아? 아, 그 RPG 현실 충동 게임. 학교 끝나고 바로 가야 돼. 3시에 열리잖아. 아마 사람이 총 9명까지랬지? 아, 빨리 학교 끝내고 싶다. 아직 1교시도 안 했어. 새로운 등장인물 쭌. 너도 그 게임하러 학교 끝나고 갈 거지? 당연하지. 총 8명인데 우리가 얻을 확률이 될까? 아, 수업 시작했다. 난 이만 갈게. 학교가 끝나고. 시간도 엄청 빨리 안 가네. 더러운 학교. 일단 빨리 가야 돼. 도착했다. 근데 왜 사람들이 없지? 내가 만든 게임을 하는 애들이구나. 잘 왔어. 근데 왜 사람들이 없을까? 예, 반가워요. 근데 이런 갓게임에 왜 사람들이 없죠? 그건 조용히 해. 나머지 애들은 먼저 하고 있으니까. 아하, 8명인데 나머지 애들요? 너희들도 일단 여기서 게임을 하겠니? 네, 좋아요. 잠시 기다려보거라. 이 침대에서 잠들면 게임 세계로 이동된다. 오, 현실에 있는 몸이 게임 속으로 가는 그런 애니메이션 같아요. 어떻게 이런 기술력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본에서도 이 세계 가려면은 트럭에 치여야 하잖아. 자, 게임에서 다치면 현실에서도 다칠 테니 명심하시길. 아, 뭐라고 차비야. 그딴 건 미리 말했어. 둘 다 잠들었군. 총 8명이 다 모였으니 이 둘도 옮길까 이제? 여기 다 모였다. 여기 다 있습니다. 8명. 모든 참가자가 다 모였군. 왜 나머지 사람들이 안 오냐고 한다면 바로 이 소수만이 게임에 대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 그럼 먼저 온 사람이기 때문이지. 이제 다른 사람들은 뭐다. 이제 현실의 세계에서 시간을 멈춰야겠군. The World 슈. 게임 캐릭터는 이걸로 해야겠다. 여기 게임 세상인가봐요. 퀄리티 장난 아닙니다. 야, 여기가 게임 세계인가? 그런 거 같은데? 근데 너 생긴 거 왜 좀비로 했어? 너도 전사구나? 나도야. 어제 우리 학교는 봐서 좀비가 생각나서 꾸몄어. 아, 그렇구나. 아, 게임 세계니까 캐릭터 꾸밀 수 있겠죠? 오, 보통 게임과 퀄과 <laughs> 느낌이 다른데. 그러게, 실제 느낌이야. 몬스터 등장. 이야, 세 달이나 걸려서 만든 만화답게 퀄리티가 슬라임 퀄리티 장난 아니야. 슬라임 몬스터인 것 같은데? 잠깐! 전사 스킬이 Z밖에 안 돼. 슝. 받아라 검 스매시! 썩억썩억. 역시 슬라임이라 그런지 약하네. 근데 경험치를 적게 주잖아. 아유, 쓰러트려도 왜 이렇게 경험치를 적게 줘. 간다 나도 검 스매시. 좋아, 경험치 달달하군. 정로는 레벨 2가 되었다. 어? 너 어떻게 경험치를 받은 거야? 아, 그러니까 그게 저기에 퀘스트가 있어. 난 잡고나 있을게. 너도 얼른 가서 퀘스트나 받아. 아하, 10분 후 이제 슬라임 보스를 잡을 수 있게 됐어. 우리 둘 다 레벨 5야. 슬라임 보스 슬라임 받아라 검 스매시. 나도 검 스매시. 통과됐는데? 게임인데 이걸 피하다니 대단해. 슬라임 받아라 찌르기.
슝. 좋았어. 오, 데미지를 줬어. 맞았어. 근데 피가 30이나 남았어, 저 슬라임. 슬라임. 아, 근데 얼마나 아픈지 맞아볼까? 어차피 게임이라 안 아플 텐데. <laughs> 잠만, 분명 통증은 현실과 같다고 했는데. 야, 이 바보야, 피해. 뭐라고? 아, 쿵. 아, 머리야. 게임인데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아, 나도 갈게. 받아라. 끄아. 슝. 슬라임 피했어. AI가 왜 이렇게 똑똑해? 끄아. 아, 검이 안 빠져. 히로 엄살 그만 부리고 빨리 날 도와줘. 아, 알았어. 액체 괴물아, 너 상대는 나다. 슬라임. 검 뽑았어. 슬라임 궁. 끄. Rapid Slash 총 10 데미지를 8번 때리는 기술이지. 죽어라. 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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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어. 팅. 야, 위험했어. 그러게 그냥 게임 이거 종료하자. 게임 종료. 게임 종료. 게임 종료가 안 되는데? 이제 어쩌지? 뭔가 수상하다 싶었지만 어쩌지 어쩌지? 아, 시끄러워. 정신 사나우니까. 만화 같은 걸 보면 이 게임에서 보스를 쓰러뜨리고 원래 세카이로 돌아가던데? 이건 만화가 아니잖아. 아, 부모님이 걱정하실 텐데. 평소에 하지 못했던 것들 있잖아. 그냥 즐기자. 오류가 난 거겠지. 이 목소리는? 이 게임에 온 걸 환영한다. 꺼내줘, 꺼내달라고. 난 지금 현실 세계의 시간을 멈췄어. 그러니 게임 속 시간은 자유지. 한마디로 게임 속 시간은 흐르고 있고 현실은 멈췄다고 보면 돼. 보다시피 게임에서 다치면 현실처럼 아픔이 느껴지지. 이 게임은 마왕을 잡으면 현실 세계로 갈 수 있다. 봐봐, 내 말대로 마왕을 잡으면 된다니까? 조용히 해, 안 들리니까. 참고로 여기서 다친 건 현실 세계의 위협은 안 되니 안심하도록. 그건 다행이야. 내가 할 얘기는 끝이다. 아, 이 세계에서 나가려면 보스를 잡아야 된다니. 가끔은 재미 좀 느끼자고. 용사 슝. 더. 아, 내 꼬리뼈. 여긴 어디지? 분명 마지막에 유로의 힘으로 이 차원으로 이동했어. 미탐, 란이 잘 있을까? 저놈들도 같이 빨려나갔는데? 근데 요루를 찾아야겠어. 그리고 나하고 같이 돌아온 사신의 낫을 없애야겠어. 빨리 요루를 찾아야겠군. 아무래도 이 용사 세계에서 사신의 낫이라는 괴물과 요루와 란이가 떨어졌나 봅니다. 일단 저거 뭐지? 스마트폰인데? 뭐가 틀어져 있는데 봐볼까? 파이트 짤툰이라고 써져 있어. 공주의 무기? 이거는 뭐야? 현우. 잠깐만요. 후펀치 한번 묵직한데요? 분명 죽일 거로 쳤는데 제 가오가 죽긴 했죠. 피한 줄 알았는데. 더 그악! 이제 알겠네요. 당신의 정체. 현실 조작 능력 맞죠? 용케도 알아쳤군. 그런다고 달라져? 이길 방법은 예측, 그리고 반응할 수 없는 빠른 속도. 봉. 흥, 1분이면 떡을 치겠군. 이 녀석 죽여버리겠다. 띵. 찌야! 봉. 찌야! 봉. 근데 엄청난 속도로 뒤로 이동합니다. <laughs> 얘가 뒤로 이동하면 얘가 뒤로 이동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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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로 이동하는 엄청난 스피드. 보봉봉봉 두다다다다다다다. 패배를 인정하시죠. 물건이 갑자기 사라졌군. 그 영상을 보니 멋있긴 하다. 저거는 영상이었죠? 나도 잠시 반성해야겠어. 근데 그 영상에서 본 그 스킨으로 됐다 됐다. 이제 요루나 찾자. 오, 게임의 실수로 현실편이 들어왔구만. 그리고 게임에 새로운 두 명의 반응이 있군. 그럼 나도 이제 시작해볼까? 보스 슬라임 잡다 보니 우리 다 레벨 15야. 지도에 보면 바위동굴에 가라는데? 바위동굴 들어가자. 여기구만. 뭐야, 너희들도 실제 사람이야? 네, 전 소마터예요. 소드마스터죠. 전설의 검 빼고 모든 검이 다 있어요. 그럼 무기를 주실 수 있을까요?
오, 그래요. 공짜는 없죠. 1억 정도면 충분한데 있어요? 아, 전 1,500원. 돈이 다 1,000원이 있는데 그냥 가세요. 에휴, 초보잖아. 우리 보고 초보라는 것 같은데. 네. 근데 저기요, 뭐 하세요? 아, 자수정을 깨서 마법 좀 만들라고요. 뭐라? 너희들도 여기 들어온 총 8명 중 1명이구나. 난 직업이 마법사야. 저희 둘 다 전사예요. 일단 너희들에게 방어 마법을 하나씩 줄게. 감사해요. 설마 돈 받는 건 아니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네, 아까 어떤 사람이 돈 주고 검사라 해서. 근데 사냥터는 어디예요? 저쪽으로 가면 돼. 그냥 그 중간에 포탈이 있는데 거긴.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끝까지 안 듣고 갑니다. 들어가면 동물 보스니까 한 100렙 정도면 가능해. 뭐야, 갔네? 아, 너무 쉽다. 뭐야, 포켓몬들인데? <laughs> 아, 저놈들이 바위 몬스터인가? 일단 퀘스트나 받아보자. 박쥐 몬스터도 있네. 그럼 받아라! 잠깐 기다려봐. 노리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힘을 써보자. 알았어. 이게 자신만의 개성을 할 수 있다는 그거였는데 너도 써봐, 히로. 자신만의 개성을 발동했습니다. 난 불이고 넌 물이네. 근데 착하네. 몬스터들이 공격을 안하고. 그건 아마 지금 세이브 존이라 그럴 거야. 아하. 자, 가볼까? 간다. 불의 마력. 그래, 알았어. 물 슬래시. 그거 뭐야, 시시하잖아. 기술이 멋진데? 뭐지 이 포탈은? 한번 가보자. 내가 먼저 가볼게. 오, 100레벨 몬스터. 뭔가 위험한데? 롱스터맘 받아라! 야, 근데 피가 좀 깎여져 있다 이 보스. 워터 슬래시! 롱스터 엄마. 아, 검이 안 빠져. 가만히 있어봐. 저놈은 강철 몬스터야. 불속성이 약해. 아, 내 검 어떡해. 근접으로 가다간 히로처럼 검을 빼앗길 거야. 그러니 원거리로 가자. 빨리 해봐 정로. 자, 기를 모으고 롱스터맘 불수리검 가라! 롱스터맘. 뭐야, 데미지를 안 입었어? 흉. 검만 빼줘. 이길 방법이 있으니까. 알겠어. 분화! 봉봉 롱스터맘. 지금이다. 빼자. 아이어 슬래시. 자, 여기 빼졌어. 고마워. 한번 시험해볼게. 신기술 워터 소용돌이. 흉. 그어. 그리고 아까 정로가 한 불수리검을 내 물기술로 바꾸면 깨어나. 썩어. 아가들아 미안하다. 지켜주지 못해서. 제법인데 히로. 됐어, 이때야 마무리해. 끝이다. 분화. 봉. 롱스터맘. 몸이 잘렸으니 이제 그 방어는 못써. 엄마가 미안하다. 자, 레벨이 30으로 됐어. 퀘스트를 안 받았으면 이 고생할 뻔했네. 아이템이 나온 것 같은데? 네가 가져 정로. 아니야, 네가 가져. 너가 아니었으면 저놈은 못 죽였어. 아, 그래, 고마워. 자, 가져볼까? 저 양심 없는 놈 나중에 죽여서 뺏어야겠어. 뭐지? 빠른데? 자, 아이템 개꿀. 적도 도적이죠? 넌 옆반인 적도. 너도 입김에 참가했구나. 그래, netherite 개꿀이군. 고맙다 잡아줘서. 내 아이템 내놓으라고. 싫어, 내 거야. 내 아이템 내놔! 그럼 아까 그 보스가 피가 좀 없는 건 네가 한 짓이지? 맞아, 내가 했어. 그러면 우리와 같이 다닐래? 내가 왜? 그럴 이유가 없잖아. 너희들은 약해 빠졌는데 나도 3분의 1 정도 깎았으니 내가 얻을 자격은 있지. 그 netherite 갑을 가져간 갑으로 어때? 같이 다니는 건? 같이 안 다니겠다면 학교에서 3만원 빌린 거 바로 받아볼까? 아, 알았어. 같이 다니면 되잖아. 너희는 일단 약하니까 따라와. 그래. 근데 우리가 약하면 그 강철 보스 혼자 잡으면 되지 않나? 알겠어. 우린 25레벨인데 어떻게 빨리 키우지? 근데 너는 몇 렙이야? 난 겨우 100렙밖에 안 돼. 도적이 안 좋은 직업 같아요. 어?
100렙? 그래서 내가 지금 너희들 데리고 가잖아. 조용히 가자고. 기척도 내지 마. 알았어. 왜? 내가 하는 거 잘 지켜봐. 뭐지? 유마. 은신. 유마는 950렙 몬스터를 사냥하고 있어요. 항상 느끼는 건데 무섭다니까 저 사람. 스킬, 일렉트릭 소울, 100 능력 범위, 변경. 자, 지금이 기회다. 저놈들은 어떤 강력한 기술을 날리든 P1이 남는 건 짜증나군. P1만 남겨놨습니다. 나와라 적도. 또 내 거 스틸하러 왔냐? 아, 이거 들켰군. 기척에 들렸거든. 내가 들린 건 두 명이던데. 아, 히로와 정로 때문이군. 도적의 특성은 투명 능력과 도주 스킬이지. 도주, 이놈 놓칠까 보냐? 거기서! 두닥두닥두닥. 이래서 저놈 무섭다니까. 뭐야, 이때다. 우리가 먹자. 그래, P1이니까 아무 기술이나 써도 이겨. 가자. 달달합니다. 달달해. 띠링띠링. 우리 둘 다 100렙이야. 아마 더 이상 안 올라오는 거 보면은 100이 한계인가봐. 100렙 애들이나 잡아야겠네 이제. 일단 여기서 벗어나자. 곧 그 핵이 올 거야. 뭐야, 또 누가 스틸했어! 야, 너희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 내가 시범을 보여준다 했는데. 이제 100렙이야, 가자. 미안. 덕분에 그래도 100렙 찍었어. 일단 너희들 다 따라와. 100렙짜리 애들하고 싸우는 게 아니고 펫을 뽑아야지. 펫이라면 설마. <laughs> 입양 몬스터에 이어서 또 이거 한다고? 힘들게 한다 나를. 그래, 펫이라면 이런 애들. 참새 참새. 근데 타는 펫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우와, 대충 펫들은 탈 수 있고 펫마다 다르지만 능력치가 있어. 참새 참. 빨리 뽑기 하러 가자. 자, 나의 펫을 타. 참새 참새. 수고했어. 들어가. 띠용. 여기가 펫을 뽑을 수 있는 곳이야. 근데 지금은 딱 한 번뿐이지. 알겠어. 돈은 10,000원이야 뽑는 거는. 나 돈 없는데. 너희들은 충분해. 지갑을 봐봐. 뭐야, 왜 이렇게 많지? 뭐야, 돈이 25,000원이 있네? 그 마지막 애들 렙과 강철 보스를 잡았으니 돈은 충분해. 그렇군. 자, 내가 먼저 할 거야. 비켜. 나와라 내 펫. 방사능 거북, 방사능 거북. 이제 내 차례네. 나와라 내 펫. 멍멍 멍멍. 방사능 거북. 내 펫은 방어력과 체력 증가고 회복을 해준다네. 방사능 거북, 방사능 거북. 내 펫은 공격력과 스피드 증가, 그리고 불댐이 있어. 멍멍멍멍. 그렇구나. 네 펫은 뭐야? 내 펫은 스피드와 드랍률 증가, 그리고 회피 효과가 있지. 그럼 이제 100렙짜리 애들이나 잡을까? 그래. 아, 이 정도 도와줬으니 나 간다. 아, 3만원이 생각나네. 우리야 더 여행하자고. 알았어 알았어. 더 도와주면 될 거 아니야. 자, 얘가 100렙 몬스터. 구슬 구슬. 이거 힘들겠는데. 아, 이제 마지막 보스 드디어 온 건가? 적도 녀석 내 걸 스틸해서 짜증났는데 보스를 깨서 나는 빨리 탈출해야지. 어째서 이렇게 빨리 만렙을 키운 거지? 막보, 너의 정체는 땡땡땡이구나. 내 핵으로 모든 데이터가 있지. 그래, 알아챘군. 잡담은 그만하고 싸워볼까? 흉. 나도 그게 좋겠어. 자, 처리해볼까? 게임에서 핵은 용납이 안 된다. 내 알바 아님. 일렉트릭 소울. 자, 보거라. 받아라. 통. 대지의 힘. 난 모든 스킬을 쓸 수 있어. 복세포. 흉. 지어. 회피 능력 발동. 형송. 그아! 죽어라. 오, 생각보다 반응이 빠른데. 역시 핵은 다르구나. 모든 검을 꺼내다니. 이것도 피할 수 있을까? 뒤에 검들이 있습니다. 슝. 내가 이런 공격에 죽을 것 같더냐? 내가 본 건 뭐지? 분명히 맞았었는데? 일단 불사신 저 상태론 핵으로는 안 돼. 튀어야 돼. 내가 무섭냐? 아무 말도 없게. 아이스 블래스트!
지금이 기회야. 다른 지역으로 이동. 포탈. 땡땡땡 녀석 핵으로도 죽일 수 없는 건가? 아, 재미있군. 놓쳤군. 뭐 아무나 뭐 어때. 다른 플레이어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네. 우리 모두 150렙이 됐어. 구슬 구슬. 자, 나 먼저 간다. 천천히 가. 마법사님. 삐용 삐용. 스낵 스낵. 아, 너희들 그때 그 애들이구나. 그리고 노루라고 불러줘. 삐용 삐용. 알았어요 노루님. 새로운 동료가 늘었구나. 네 맞아요. 스낵 스낵. 저 배분 펫인 것 같은데 저기 저 드래곤은 뭐예요? 삐용 삐용. 내 펫의 능력은 민첩과 공격력이 up되고 독효과가 있지. 스낵 스낵. 저희와 같이 여행하실래요? 좋아요. 그 대신 전 마법 연구에 집중해야 돼서. 스낵. 근데 혹시 몇 렙이세요? 전날에 하루 종일 해서 그러니 총합해서 490렙이네요. 스낵. 일단 다들 몇 렙이시죠? 저는 150렙. 아, 그렇다면 이 물약을 드세요. 이게 뭐예요? 2시간 동안 레벨업 2배 기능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근데 이만 연구하러 가겠습니다. 스낵. 네, 오줌이다 스낵. 잘 가세요. 꿀꺽꿀꺽 꿀꺽꿀꺽 꿀꺽꿀꺽. 자, 다음 장소. 아, 이제 사냥이 귀찮아. 빨리 싸우자. 경험치 시간 다 지나기 전에. 주민학살. 2시간 후 300렙이 되었다. 힘들어. 경험치 시간도 다 됐네. 주민학살. 여긴 어디지? 사막 배경이야. 이야, 다음 마을이네. 저기에 상인도 있어. 상인이라 하니까 바로 가네. 역시 도적이야. 어디 보자. 쓸만한 게. 근데 여기에 무슨 일이 있나요? 바보야, NPC야. 말을 하겠냐? 사막의 왕 좀 쓰러뜨려줘. 사막의 왕 좀 쓰러뜨려줘. 사막의 왕 좀 쓰러뜨려줘. 여기 또 NPC가 있어. 궁전으로 가봐. 궁전으로 가봐. 궁전으로 가봐. 궁전으로 가라는데? 좋았어. 필요한 건 다 훔쳤어. 빨리 궁전에 가자. 적도에 가자고. 알겠어. 궁전으로 가봐. 사막의 왕 좀 쓰러뜨려줘. 궁전으로 가봐. 사막의 왕 좀 쓰러뜨려줘. 궁전의 왕 좀 쓰러뜨려줘. 여기군. 와, 크다. 이야, 실제 없다면 털었을 텐데 게임 속이라 아쉽군. 용사들이여, 사막의 모래보스를 쓰러뜨려주게. 다른 사람들도 공동으로 되어 있을라나? 아마 아닐걸. 이렇게 말하는 NPC들은 부디 부탁하네. 네네. 가는 도중 사막 정갈 미라 모래 골렘이 있을 거네. 네네. 걱정 마세요. 저희가 꼭 해치울게요. 고맙네. 자, 사냥터 출발! 적도야, 아까 무슨 아이템 훔쳤어? 혼자 신났군. 곧 알게 될 거야. 막사 막사. 정갈이다. 모래 정갈이면 히로 너의 물기술로 날려버려. 정갈이 아니야, 모래 정갈이지. 알았어, 모래 소용돌이. 막사. 다음은 미라야. 이집트. 물의 소용돌이. 찌트 찌트. 이게 왕이 말하던 모래 골렘이군. 시스템 가동. 모래 소용돌이. 모래를 직접 조종한 건가? 동. 준비 완료. 나의 모래 소용돌이가 소용이 없어. 나에게 맡겨. 온다. 자, 역시 막아내는군. 시스템 가동. 다음 기술은 이거다. 인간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좋았어. 이거라면 히로 날 잡아. 알겠어. 어째서 순간이동이? 시스템 물의 소용돌이. 슝. 이겼다. 야호. 이 수리검은 순간이동이 가능하지. 근데 모래골렘이 이 정도면 보스는 얼마나 강할지 모르겠는데. 다음 관문으로 가자. 얘들아 빨리 가자고. 아유, 보채지만 빨리 가. 끌어오라. 자, 내가 모래보스다.
생각했던 것보다 뭔가 초라한데 좀 더 포스가 있으면 좋을 텐데. 시끄러워! 물의 소용돌이! 동! 그 돌진 하나만으로 막아냈다니. 그 방법을 쓰자 적도. 아니 저놈에겐 안 통할 것 같은데? 죽어라! 간다 불의 벽! 가만히 보고 있다가 당한다 장로! 나의 불의 벽을 흡수했어. 넌 맞았으면 죽었어. 아, 고마워. 공격을 반으로 갈랐습니다. 그리고 모래가 익어서 맛있는 빵이 됐는데? 고마우면 3만원 그냥 없애주든지. 고맙지만 그건 안돼. 뭐하는 거야, 나 무시하냐? 하고 여러분들이 본 거는 7화인데요. 다음화가 8화인데 제목 죽음. 주인공이 죽는 것 같습니다. 아, 몇 가지 만화가 짬뽕된 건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은 8화를 찍어보도록 하고요. 반응이 안 좋으면 그냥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화를 찍을지 말지는 여러분들 결정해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